다음 무대는 화려한 무대 매너 그리고 매력적인 눈웃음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분입니다. 나상도 씨의 무대입니다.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당신만 있으면 돼. 고맙습니다. 우리 이렇게 일 분단, 이 분단, 삼 분단 정말 마음이 안 맞는 사람들끼리만 모였나 봐요. 나상도요 세 글자가 안 맞네요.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가수 미소천사 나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옆에 뒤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어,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사실 고맙습니다. 어휴, 거의 그 정도면 뭐 마이크 하나 드릴까요? 고맙습니다. 울산에 제가 정말 오랜만에 왔어요. 제가 가수 활동을 하면서는 제 고향 남해보다 울산에 훨씬 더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 첫 번째 팬 미팅 겸 생일 파티도 울산에서 했었어요. 그만큼 제가 울산에 애정이 깊다는 거 알아주시고 오늘 울산 가족사랑 콘서트 우리 가족분들이랑 많이 들어오셨죠? 즐거운 추억 쌓고 계십니까? 좋습니다. 어, 가수가 어, 무대 순서가 있잖아요. 뭐 앞에도 있고 뒤도 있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 유리한 점이 뭔지 아세요? 앞에 선배님들이 다 달고 나가지고 숟가락만 얹으면 됩니다. 예, 우리 항상 울산에서 저를 너무 많이 아껴주셨던 우리 수근 선생님, 예, 함께 이렇게 무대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우리의 진 안성훈, 예, 우리 성훈 씨와 함께 이렇게 무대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러운 시간입니다. 성훈이가 언제 왔나 했더니 저 뒤에 있네요.
뒤에 성훈이가 네 명 서 있는데? 예, 역시 바른 친구라 미리미리 무대를 준비하고 있네요. 자, 오늘 본격적인 노래 시작하기 전에 아까 서지호 선배님께서 하셨던 것 중에 정말 마음에 와닿는 멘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수근 만세! 훈이니 만세! 상도말하기 만세! 울산 시민 여러분들 만세! 고맙습니다. 다음 곡 나상도의 신곡 어머니 들려드리고 계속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는 걸까? 기약도 없는 길인데 돌아보면 멀어지는 어머니 얼굴, 눈물이 앞을 가리네. 무작정 떠나온 낯선 거리에 기댈 곳 어디였더라. 울지 말자 약속했던 눈물은 사치였구나. 뜨거운 가슴 안고 걸어온 이 길, 우리 엄마가 보고 싶다. 무작정 떠나온 낯선 거리에 기댈 곳 어디 없더라. 울지 말자 약속했던 눈물은 사치였구나. 뜨거운 가슴 안고 걸어온 이 길 우리 엄마가 보고 싶다. 뜨거운 가슴 안고 걸어온 이 길 우리 엄마가 보고 싶구나.